안녕하세요. 황세란입니다. 이번에는 유인균 발효 오디 식초 담기 스토리입니다. 요즘 오디가 많이 나오죠. 식초 담아서 드세요. 건강을 드세요. 제가 오디에 대한 설명을 하는 동안 레시피와 담는 방법이 영상으로 나가는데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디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오디는 뽕나무 열매죠. 뽕나무 상자와 뽕나무 열매 심자를 붙여 상심, 상실이라고 하는데 주로 오디라고 부릅니다. 비타민 비 원, 비타민 비 투, 비타민 씨 등이 함유되어 있고요. 비타민 비는 피로회복, 스트레스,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씨는 항산화에 단연코 우수한 역할을 하죠. 특히 오디는 신장 기능을 도와서 소변을 잘 나가게 하고 배변을 용이하게 합니다. 또 빈혈, 귀의 울림인 이명 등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디 담을 때 참고사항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손으로 주물러서 오디를 잘 으깨어주고 유인균이 잘 퍼지고 당분이 재료에 배이도록 주물러주는 것. 또 발효병에 담고 마지막에 약간의 물을 볼에 부어 볼에 있는 재료를 싹 닦아 넣어주세요. 유리병에 담은 후에 바늘 구멍 정도의 공기 구멍을 뚫어서 발효병 속에 있는 탄소가 나가도록 해야 향기가 좋은 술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온도를 적절히 맞추어 주세요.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발효하면 술이 되는데 먼저 맛있는 술이 되어야 맛있는 식초가 됩니다. 술이 된 후에 걸러서 공기가 출입이 되는 뚜껑으로 교체하고 매일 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